약간의 끊긴 증세가 있네요. 예, 계속 아까 확인을 잠깐 해봤는데 끊긴 영상이 약간 끊긴 현상, 끊김, 끊김 현상이 조금 있었어요. 아, 발음 진짜, 이씨. 잠깐만. 제가 뭐 아까 그 열쇠 뭐 얻는 방법을 검색을 해보니까 뭐 좀 뜨더라고요. 하, 열쇠를 얻어야겠어. 열쇠가 없으니까 진행이 안 되는 기분이야. 뭔가 지도를 싹 열, 넓혀놓고 해야 할 것 같은데 그냥 아니니까 약간 그지 같아. 아니, 기분이 같아. 어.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나? 헛. 하하하. 병, 병신들아, 나 여기 있지롱. 가자. 저 창 던지, 창 던지다 맞으면 또, 또 승질나. 자, 열쇠 위치를 우연하게 하나 알아내가지고. 어라? 넘어왔네? 넘어왔, 넘어왔잖아? 너무 멀리 왔는데? 너무, 너무 멀리 왔어. 그리고 나 내 그림자, 내 그림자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일단 오늘은 제 그림자를 먹는 게 엔딩인 걸로 합시다. 그림자, 그림자 사살 엔딩. 일단은 근데 열쇠를 일단 얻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니까 열쇠를 열점에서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아씨. 아, 좀 끄지란, 마, 끄지라. 어, 어라? 오케이. 끝. 이러다 뒤집으면 빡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자, 맞고, 이쪽으로 쭉! 아, 저건가 보다. 얘 일단 간단한 열쇠를 하나 얻었어요. 아야. 아야. 약 일 분 오십일 초가량의 영상이 날아갔네요. 아, 그지 같네.
아, 맞다. 저쪽으로 하는 게 맞구나. 야, 얘들아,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아빠도 실수할 수 있어요. 아빠도 사람이라서 실수해요, 얘들아. 근데 이, 이, 은근 귀엽다. 캐릭터 자체가 귀여워서 거기에 약간 미니미해졌고 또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귀여운 감이 없잖아 있네요. 캐릭터가. 이거 그 윙윙 날아다니는 이거 똥파리 이거. 아마 근데 종을 보아하니 똥파리는 아닌 듯하고 집게벌레? 집게벌레도 아니고 그냥 날아다니는 새끼 그거 같아. 장, 사슴벌레. 음, 이렇게 표현하는 게 낫겠다. 음, 표현 오졌어. 왜 이렇게 다니냐? 길이 더 편해요, 이쪽 길이. 자, 일단은 왕의 정거장으로 고고! 자, 그림자 찾는 건 다음에 할, 아, 아니다. 어차피 영상 시간 남았다. 영상 시간도 채울 겸. 해큐! 아우, 드디어 나왔다. 잘했어, 얘들아. 그렇게, 그렇게 뒤지 말고. 아니, 그렇게 하는 거야 라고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다 뒤져버리면 난 누가 보호해주니? 나는 어떡해, 나는 어떡해. 아야, 개새끼들을 아주 지랄이야. 이 개스 개새끼들. 오케이. 어라? 이쪽이 아니네. 아, 괜찮아. 회복하면 돼. 아, 저 새끼. 깨! 깨!
흠. 난 모든 것을 보고 있다. 아, 잠깐만. 어우, 야야, 빡시다. 야야야야야. 야, 이렇게 세 마리가, 야, 이거 덤블링이야! 야, 니들이 덤블링 공이야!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빵. 오케이. 이 새끼 잡아. 아. 뒤지면 안 돼. 뒤지면 안 돼. 뒤지지 말고, 우우. 뒤지지 말고, 우우. 오케이. 이러고서 이제 집에 가면 이제 엔딩이다. 이걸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인 걸로 할 수 있겠는데, 엄마야, 이거 안전하게 갈 수 있을까? 또 잃어버리면 또 이지랄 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어, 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방송 시간 덜 채웠어. 괜찮아. 나 방금 진텐으로 울 뻔했어. 와. 진텐으로 열받을 뻔했어. 와. 아, 순간 혈압이 막 올라간 게 막 느껴졌어. 아휴, 우리 애기들은, 아, 벤치. 벤치. 벤지. 일로와. 그래, 나와라. 열심히 나와. 여기서 터질 필요까지는 없는데. 잘했어. <laughs> 다 터져주네, 뭐. 나쁘지 않아. 간다. 가자. 어, 뭐야. 어, 너 여기 있었니? 그림자야? 그림자야, 맞짱 뜨자. 뒤질라고, 이게 어디서 도망을 쳐, 이씨. 이러고 집에 가는 것도 일이다, 일. 올라가야 되니까. 떨어질 뻔했어. 아리가또. 이런 씨바 점프 눌렀다고요.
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투사? 아, 이 위에 검투사가 있나봐요. 이거 떨어진 게 검투사들인가봐. 에휴, 진짜 새끼. 얼마나 약하면은 먼지가 되어 날아가냐? 여기 어떻게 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조사를 안 해봤다. 내가 레버라고 생각을 해서 안, 해, 안 했던 거지? 레버 맞네. 씨발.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잘했어. My babies. 일단은 어, 아직 시간이 약간 남은, 남은 관계로 상점 들려서 뭐 좀 하고 합시다. 음, 자, 아저씨, 음, 잊혀진 교차로로 가주세요. 어, 발레 파킹이 예술이시네. 발렛이 예술이세요? 파킹이, 파킹이 예술이세요? 이런 파킹이 제, 이런 파킹이 정말로 예술이시네. 자, 나의 아이들아, 나는 저그다. 일어나라, 나의 아이들아. 아, 전에 스포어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스포어가 있잖아요. 그, 스타원에 스포어 있잖아요. 그거 뜨더라고요. 오우야. 좋긴 한데, 일단 이것부터 끼자. 그리고 다음에 이거, 이거 사는 걸로 합시다. 하죠. 그리고 딴 데, 딴 데도 한번 가봅시다. 딴 상점도 가봅시다. 팔아줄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돈이 없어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조금 사냥을 하고. 저게 어디냐 근데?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냐? 이쪽으로 가도 되네. 하나, 하나. 열 개씩이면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아, 똥! 똥! 똥 싸지 마. 아무 데서나, 나서, 아무 데서나 노상방뇨야. 미친놈.
어디 보자. 기사 애들의 약점은 위에서 공격을 하면 애들이 공격을 못해. 우와, 대신 도보로 가죠, 이번에는. 도보로 가도 시간 충분할 것 같은데? 도보로 가죠. 아, 맞게 가고 있는 건가? 근데 여유롭게 돈이 벌린다, 지금. 어느 정도. 아, 개새. 어, 아, 저기도 벌레 있었구나. 얘야, 내가 구해주러 갈게. 어, 지금 구해주러 갈게. 진짜 극초반에 왔었던 땐가, 땐가 보다. 아, 좀! 날 갖고 장난치네, 벌레가. 이런 싸벌레 주제에. 깝치고 있어. 야, 근데 이거 은근 편하다, 야, 이거. 약간 그, 약간 스타크래프트의 그, 그거 같은데? 캐리어. 그 캐리어가 다니는 게, 캐리어가 달고 다니는 거 뭐라고 하지? 그거 같은데, 이거? 느낌이? 오케이, 오로자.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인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살펴를 보죠, 한번 상품을. 살펴보고 그만두죠. 오십 원, 뭐, 뭐, 뭐. 질주 마스터. 일단 달리기 속도가 약간 마을에선 극혐이긴 하니까, 혹시 마을에서도 적용이 되는 거면 좋겠네. 마을에서는 얘가 일부러 안 뛰더라고, 잘 보니까. 마을에서는 얘가 일부러 안 뛰더라고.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부정 노가다나, 음, 돈 노가다, 그리고 뭐, 그런 노가다를 진행을 하고, 어, 스토, 스토리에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노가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어떻게 봐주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안녕!